네, 안녕하십니까. 더불어민주당 수석대변인 안호영 의원입니다. 어, 검찰이 코바나컨텐츠 불법 협찬 의혹 사건에 관련된 음, 수사에 관해서 한 말씀 음, 드리겠습니다. 정치 검찰에게 김건희 수사, 다시 하겠습니다. 정치 검찰에게 김건희 여사 수사를 맡길 수 없다면 답은 특검입니다. 검찰이 코바나컨텐츠 불법 협찬 의혹 사건에 대해 김건희 여사에 대한 조사도 없이 종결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윤석열 대통령이 중앙지검장이던 당시 많은 기업이 중앙지검장 부인의 전시기획사에 수천만 원을 후원했습니다. 그 이유와 뇌물 여부를 확인하기 위한 수사입니다. 그런데 이 사건의 공소시효가 끝나가는 마당에 당사자를 놔두고 참고인만 불러 조사하는 것은 사건을 무혐의 처리하기 위한 수순입니다. 검찰은 김 여사가 연루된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도 불기소 처분하기로 가닥을 잡았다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. 검찰은 대통령 부인의 혐의를 깨끗하게 세탁해주는 인공지능 전자동 세탁기입니까? 김 여사가 말한 대로 안 시켜도 알아서 면죄부를 주고 있으니 정말 한심한 검찰이 아닐 수 없습니다. 이재명 대표와 야당 수사에서 보여준 결기와 배포는 어디에 가져다 버린 것입니까? 야당 대표 부인의 7만 8천 원 법인카드 사용은 소환 조사까지 하면서 대통령 부인의 뇌물 혐의는 묵살하는 검찰. 야당 대표의 불기소 처분 사건은 다시 꺼내 탈탈 털면서 김 여사의 수십억 주가 조작 혐의는 침묵하는 검찰이 공정과 정의를 말할 수 있습니까?
고무줄 잣대로 대통령 가족의 비리를 수수방관하는 윤석열 정치검찰에게 김건희 여사 수사를 맡길 수 없습니다. 국민께서 기울어진 검찰에 더는 김건희 여사 수사를 맡길 수 없다고 하시면 답은 특검입니다. 더불어민주당은 특검을 통해서라도 정의를 반드시 구현할 것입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